네, 이번에 데일리 양식 좀 바꿨는데 가독성 높이는 방식으로 좀 바꿨고 뒤에 이제 이티에프 관련된 차트도 몇 개 넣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금요일 시황 말씀드리면은 일단 심리지수가 서프라이즈가 나왔습니다. 어, 일단 예상치도 큰 폭 상회했고 이 개월 누적으로는 어, 구십일 년 침체 기간 종료 이후, 이후로는 가장 큰 상승폭을 기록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에 더해서 십이 개월 기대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는 이 퍼센트대로 진입하면서 그야말로 이제 연착륙 기대가 확산되는 데이터가 발표됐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bottom-up 단으로도 메타가 대규모 인공지능 인프라 구축 계획을 발표하면서 어, 관련 업종인 엔비디아랑 암드가 다시 한번 사상 최고가를 갱신을 했고, 이에 따라서 지수는 마감까지 상승폭을 확대해서 마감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에스앤피 오백과 다우지수, 나스닥 백 지수 모두 다 역, 어, 역대 최고치를 갱신을 했고, 어, 십구 일 장 마감 직전에 메리 데일리 총재의 발언이 있었는데 최근 연준 인사들의 발언과 같이, 어, 금리 인하가 임박했다고 생각하는 것은 시기상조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씨엠이 페드워치상 삼월 동결 확률 같은 경우는 과반을 넘기 시작했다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 아까 말씀, 말씀드렸던 종목 두 가지 살펴보시면은 메타의 씨이오가 일반, 인공 일반 지능 개발 선언과 함께 이십사 년까지 삼십오만 대의 엔비디아 에이치 백 지피유 도입을 언급을 하면서 어, 대규모 인공지능 관련 인프라 구축 계획을 발표를 했고, 뿐만 아니라, 어, 엔비디아 지피유 투자 외에도 육십만 개 규모의 어, 이와 버금가는 지피유 구매 또한 언급을 했는데, 과거에 십이월 메타가 한 차례 구매 의사를 밝혔던 암드 같은 경우도 큰 폭 같이 상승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Quant Weekly.
주보고요. 어, 앞에서 이제 하장권 연구원이 얘기를 했듯이 어, 에이아이 붐에 대한 기대 때문에 주가는 에스앤피 오백 미국 시장 기준으로는 사상 최고치를 지금 갱신하는 모습이 나타나긴 합니다만, 저희가 걱정하고 있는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결국 수요가 얼마나 좋아질 것이냐 이런 부분들인데, 어, 반도체 쪽을 중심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면요. 아시겠지만 이십사 년도에 대한 반도체 기대가 상당히 강합니다. 반도체만 놓고 보더라도 순이익 기준으로 보면은 삼십오조 원 이상의 순이익 기준으로 증익이 예상이 되고 있고, 아이티를 포함한다라고 하면 사십조 이상의 증익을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영업이익으로 보더라도 마찬가지의 그림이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저희 이제 차용호 연구원한테 도움을 받아서 좀 데이터를 살펴보면요. 엔비디아의 데이터 센터 매출 같은 경우는 폭증하는 모습이 나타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결국 고객들의 투자를 살펴봤을 때, 어, 이렇게 증익하는 부분 대비해서는 미미한 수준이다라고 좀 보여지는 부분이고, 더불어서 에이아이 투자가 늘어남에 따라서 오히려 기업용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부진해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저희는 조금 에이아이 투자에 대한 잠식 효과를 이 연간 전망에서도 넣었던 부분인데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 물량 기준으로 보더라도 피씨 노트북이나 서버, 핸드셋 쪽에서의 반등치 자체가, 어, 로우 싱글에 그치는 수준이라서 저희는 수요 쪽에 대해서 조금은 걱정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이런 얘기를 드리느냐라고 봤을 때 결국 경제지표에 대한 부분들이 좀 개선되는 부분이 확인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미시건대 소비자 심리 지수가 지난 금요일에 서프라이즈를 기록한 거는 맞습니다. 근데 상반기에 대한 정-, 성장률 전망치 그리고 소비자 지출 단을 살펴봤을 때, 어, 가장 좀 부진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상황에서 신용카드나 오토론 같은 경우에도 연체율이 좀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불어서 이, 어, 소비에 대한 여력을 만들어줄, 음, 고용에 대한 부분들을 살펴보더라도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지수의 고용이 급락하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여전히 저희는 수요에 대한 확신이 좀 필요한 상황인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SK가스.
자, SK가스 뭐 사 분기 preview 자료이고, 그 엘피지 업체는 세전이익이 중요한데 사 분기 실적은 기본적으로 공교롭게도 이게 이제 와이와이 큐오큐로 보면 그 와이와이 그 기준 대상인 사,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도 이례적으로 실적이 좋았었고요. 이천, 작년 삼 분기, 이천이십삼 삼 분기도 이례적으로 좋았습니다. 사큐 이십이는 영업이익단에서 아예 그 trading 쪽이 좋았기 때문에 좋았고, 그리고 이천이십삼 삼 분기는 그 영업외 쪽에서 상당 규모의 어떤 일회성적인 그 파생상품 이익이 발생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당연히 와이와이 큐오큐 숨고르기는 예정되어 있던 부분이니까 어 이게 부진인가라고 우려할 필요는 없다 이고, 세전이익은 뭐 컨센서스보다는 좀 초과할 것 같고요. 그다음 당사 추정치에는 비슷하거나 다 조금 미달되는 정도로서 무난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작년 구월 십팔 일 어, 씨이오 Investor Day에서 올해 구월 상업 가동 예정인 그 울산 지피에스발 LNG 모멘텀이 시장에 어필되면서 주가가 완전히 급등을 했다가 이후 뭐 좀 뭐 한 시월 달 다시 조금 올랐다가 다시 빠지고, 그래서 지금 그 이후에 거의 한 석 달 이상을 그 씨이오 Day 직후에 바짝 오른 가격 중심으로 약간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바짝 오르고 이제 꽤 긴 횡보이죠. 그러나 이 LNG 모멘텀은 그 종료는 당연히 아니고요. 어떻게 보면 작년에 이제 좀 강한 맛을 보여준 것이고, 실제로 구월에 올해, 올해 구월 상업 가동된다 하더라도 그때까지 아무 news flow가 없, 없을 것 같지는 않고요. 오히려 실질적인 모멘텀이 이제 검증이 되고 진화 발전하는 것은 올해이기 때문에 지금은 좋게 말하면 주가도 숙성의 과정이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또 양년 모멘텀을 보자면 올해부터 수송용 쪽에서 그 일 톤 트럭 쪽의 시장 환경의 변화로 또 그쪽에서도 조금 어 판매량이 늘어나면서 뭐 양년 뉴스거리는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난 금요일 날 미국 이에스에스 관련돼서 이제 시장에 공표하고 보도자료를 냈잖아요. 이것도 구월 십팔 일 씨이오 Investor에서 언급한 내용인데 지역은 텍사스고 여러 가지 자세한 내용을 그동안에 진화 developing 된 내용들을 자세하게 정리해서 공표한 내용입니다. 이 자세한 내용은 자료본문의 그림 이십사를 참조하시고요. 그래서 오히려 올해가 다시 한번 더 주가가 어떤 계단식으로 좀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level up 할 수 있는 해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상입니다.
산업재 Weekly,
네, 이번 주 산업재 Weekly 자료입니다. 이번 주 특징적인 뉴스로는 어, 덴마크의 해운사인 에이피 멜러 머스크하고 독일의 하팍로이드가 새로운 해운동맹 제미니 코퍼레이션의 결성을 발표를 했습니다.
통상적으로 글로벌 컨테이너 선사들은 제한된 선대로 다양한 항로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이렇게 공동행위의 일환으로 해운동맹을 좀 결성을 하는데요. 어, 이렇게 해운동맹을 결성을 하게 되면 서로의 공유 선복을 좀 활용하거나 항만의 인프라를 공유하거나, 공유하거나 운임을 이제 공동 협상하게 되는 이런 식으로 어떤 공동행위를 취하게 됩니다. 어, 제미니 코퍼레이션은 현행 투엠, 머스크와 엠에스씨가 연대하고 있는 투엠의 해체가 이루어지는 내년 이월 투엠의 해체와 동시에 개시가 되게 되는데요. 어, 특징적인 부분은 이 하팍로이드가 지금 에이치엠엠이 소속되어 있는 디 얼라이언스에서 가장 많은 선복을 제공하고 있는 회사라는 점입니다. 아무래도 동맹 내에서 가장 많은 선복량을 보유한 하팍로이드가 탈퇴함에 따라서 디 얼라이언스의 타격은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어, 한편 에이치엠엠에서는 이와 관련해서 내년 일월까지 디 얼라이언스 서비스를 차질 없이 유지하고 이후의 방향성에 대해서는 다시금 검토하겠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글로벌 선복량 일 위는 스위스의 메디테레니안 쉬핑 컴퍼니 엠에스씨인데요. 동, 어, 엠에스씨가 용선 규모를 최근 들어서 좀 공격적으로 확장하면서 독자 노선을 걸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정기선 얼라이언스 시장의 좀 경쟁 환경이 계속해서 격동하고 이렇게 좀 경쟁 구도 자체가 강화되는 그런 시황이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소비재.
아이피오 예정 기업이 있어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에이피알이라는 기업이고 이천십사 년도에 설립된 기업인데 올해 삼 큐까지 봤을 때 매출 비중이 이제 home beauty device가 삼십구 퍼센트, 어, 메디큐브 브랜드로 유명한 화장품이 사십삼 퍼센트, 그리고 널디 및 기타가 십팔 퍼센트 수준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회사 같은 경우에 이제 K-뷰티 game changer로 불리는 이유가 선제적으로 device 시장에 진출해서 어, 이 부분에서 외형과 마진 확장을 좀 이뤄가고 있다는 점이 좀 특징적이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device 라인 에이지알을 출시하고, 어, 지금까지, 어, 라인업을 확장시켜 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이 에이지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출시 이 년 만에 국내에서는 엠에스 삼십이 퍼센트로 일 위 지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현재까지 누적, 누적 판매량은 국내외로 백육십팔만 대를 달성하여서 좀 팬덤을 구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글로벌 확장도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 현재까지 매출 비중은 국내가 육, 해외가 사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외를 좀 나눠봤을 때 미국, 중국, 일본, 홍콩 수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해외 쪽에서 긍정적인 점이 이제 국가별로 어디 한 군데가 좀 집중되는 것이 아니고 좀 골고루 분산되어 있다는 점이 긍정적이고, 가장 비중이 높은 미국이 이제 전사에서 비중이 십 퍼센트까지 올라가서 이 부분을 좀 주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capa는 이십삼 년 기준으로 칠십만 대 정도인데, 어, 이 공장 증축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은 현재에서 열 배 이상 팔백만 대까지 늘어나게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예상 실적은 매출액 팔천억, 영업이익 천육백억 원 예상이 되고 있고 마진율은 이십 퍼센트대로 굉장히 높은 마진율을 예상을 합니다. 현재 공모 예정가 하단 기준으로 피이알 아홉 배, 상단 기준으로 열세 배 정도로 예상되고 있어서 현재 주가는 부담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어, 수요 예측이 좀 밀려가지고 다음 주 금요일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모닝미팅 마치겠습니다. 추가 코멘트.